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백혜선입니다. <laughs> 네, 화면 공유 먼저 하겠습니다. 아, 공유됐나요?
네, 됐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방금 소개받은 백혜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셨나요? <laughs> 네, 막 끈적끈적해요. 비와가지고. <laughs> 네, 여름이 많이 길어진 것 같습니다. 아주 무덥고 또 지치고 또 저는 또 여름을 진짜 많이 타거든요. 쉬운 여름에 또 활기차게 보내시라고 또 새롭게 또 업그레이드 돼서 출시된 임팩트 플러스하고 그 칼라풀한 파이토 클렌즈 제품 강의를 서둘러 준비했습니다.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임팩트 플러스 먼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대인들은 항상 있죠. 주위에서 보면 아, 피곤해, 피곤하다 막 이런 말들을 아주 달고 살 정도로 에너지가 많이 부족한 게 현실인 것 같아요. 특히 또 무더운 여름철에는 또 더욱더 막 지치고 또 처지고 또 막 당 떨어진다면서 막 차갑고 달달한 음료도 자주 찾게 되고 누구나 다 만성 피로도 있고 해서 에너지가 많이 떨어지는 특히 그런 계절이기도 한 것 같아요. 보면은 계속 뭔가 계속 물을 마시고 해도 계속 커피를 마시고 계속 음료를 마셔도 계속 이렇게 뭔가 수분이 딸리는 기분이 든대요. 그리고 피곤하고 여름에 덥고 점심 먹고 나면 지치고 또 보통 이제 뭔가 집중해야 될 일이 있거나 또 밤샘 공부를 해야 된다거나 그럴 때는 더더욱 더 뭔가를 찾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아들 같은 경우도 학교 때 시험 기간에는 뭐 밤샘 공부를 한다면서 편의점에서 이제 에너지 드링크 막 칼라별로 있더라고요. 그거를 한 아름씩 뭐 갖다가 책상에 딱 올려놓고 계속 마셔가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는 그게 없이는 공부도 안 되고 불안하고 막 그 집중이 안 된다고 그러면서 본인도 <laughs> 엄마 나 이거 중독된 것 같아. 그럴 정도로 이걸 찾는 거예요. 근데 과연 이렇게 에너지 음료를 잘 마시고 하는데 안 피곤해지나? 또 피로가 회복되나? 없어지나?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보통 이제 이렇게 에너지 음료를 보면 사실상 성분이 좋지를 않아요. 계속 먹다 보면 오히려 더 두통에 시달리고 더 스트레스가 쌓이고 어느 순간 멍하고 그래서 또 마시게 되고 일반 보도에서 보면은 에너지 드링크가 젊은이들 사이에 핫하게 애용되고 있는데 문제가 많다라는 그런 보도도 많이 사실 있거든요.
이 에너지 드링크를 예를 들어서 보면 이 작은 한 병에도 카페인이 녹차나 커피 이런 거에 비해서 10배 이상이 들어있어요. 간단하게 봐도 각설탕이 9개 이상 들어있어요. 다른 건 둘째치고 반짝하는 어떤 컨디션이 회복되는 듯한 느낌을 갖기 위해서 그 카페인을 넣고요. 또 뭔가 각성을 할 수 있는 성분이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억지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부신에 영향을 주고 또 계속 습관적으로 또 중독성이 있어서 먹다 보면 자체적인 스스로 할 수 있는 신체적인 밸런스가 깨져버리는 거죠. 그래서 악순환이 계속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에너지 드링크를 쉽게 이제 편의점에서 사 먹을 수 있고 주위에 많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먹을 수가 있는데, 이렇다 보면은 그 에너지가 생기는 게 아니고요. 내 몸 속에 있는 에너지, 얼마 안 남은 에너지를 계속 쥐어짜서 억지로 써버리는 그런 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점점 더 먹는 양은 늘어나고 안 먹으면 불안하고 피곤하고 더 처지고 계속 뭔가 편두통도 생기고 오히려 건강을 해치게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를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시중에 이런 것들이 많지만 쉽게 생각하고 접할 게 아니고, 이런 것들은 오히려 에너지를 바닥까지 그냥 다 쥐어 짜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는 건강하게 스스로 에너지를 잘 만들어내는 그런 건강한 음료를 찾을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임팩트 플러스는 다릅니다. 보통 시중에 있는 음료에 들어있는 카페인 없고요. 맛을 내기 위한 당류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합성 착향료, 색소 전혀 안 들어가 있죠. 그렇다 보니까 보통 그런 음료를 먹을 때 주의사항이 적혀 있어요. 뭐 계속 먹다 보면 칼슘이 빠져나가서 뭐 골밀도가 감소한다. 골다공증 우려가 있다. 또 계속 먹다 보면 우울감이라든지 두통이라든지 정신적 이상이 있을 수 있다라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임팩트 플러스는 그런 염려 없이 안전하게 전혀 위해하지 않게 들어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드실 수 있고, 또 기능성을 인증을 받았죠. 그래서 피로 개선, 기능성 인증된 그 원료가 함유돼 있다. 건강한 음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순간순간 각성하는 게 아니고 몸을 해치지 않고 스스로 에너지를 잘 만들어내게 만들어주는 도움을 주는, 또 정신 건강까지 생각한 아주 건강한 음료입니다. 임팩트 플러스에는요. 네. <laughs> 임팩트 플러스의 주 원료는요, 비타민 B군과 나이아신, 그리고 비타민 6, 비타민 B군과 철분이에요. 사실 보면 주위에도 제가 알고 있는 것도 그 있죠. 비타민 B군과 뭐 철분 이렇게 들어간 음료는 그 있죠. 그 타회사에 독일의 음료가 있어요. 피땡 주스. 거기에도 비타민 B군 음료는 있거든요.
사실 근데 매나테크는 주 원료보다 부원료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주 원료는 당연한 거고 부원료가 오히려 주 원료를 능가할 만큼 매나테크만의 특별한 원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그런 주스와는 차별화됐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비타민 B군과 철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나이아신이라는 거는 우리가 음식을 먹잖아요. 그러면 그 음식을 에너지로 전환시켜서 에너지를 잘 생성되게 만들어주는 걸 도와줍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영양소예요. 그 비타민 B1은 비타민 B군 중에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죠. 탄수화물을 대사에서 에너지 생성에 필수적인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대사에 아주 중요한 영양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타민 B12도 들어있죠. 비타민 B12는 한마디로 저희가 빈혈 영양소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신경 비타민이라고 알고 있는데 정상적인 엽산 대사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만약에 이제 이렇게 비타민 B12가 충분히 있다면 뭐 우울감 같은 것도 완화가 되고요. 또 멜라토닌도 잘 생성시켜서 우리가 수면 장애가 좀 있잖아요. 여름에 특히 잠 못 자죠. 수면 장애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영양소가 들어가 있고요. 비타민 B6도 들어있죠. 요거는 이제 비타민 B6는 단백질과 아미노산을 이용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혈액을 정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 만약에 이 비타민 B6도 소량이지만 부족하면 뭐 구내염, 뭐 설염, 또 손발이 저린다거나 뭐 신경통에 시달린다거나 이럴 정도로 아주 소량이지만 중요한 B군 영양소 중에 하나입니다. 철분도 들어있죠. 근데 철분이 보통은 다 중요한 거 알고 계시고 철분 하면 뭐 이렇게 빈혈을 이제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근데 철분 영양소가 빈혈뿐만이 아니라 그 면역력 저하라든지 성장 두뇌 발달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어요. 철분이 부족하면 아주 중요한 영양소고요. 만약에 이 철분이 부족하죠? 그러면 우리 몸에 산소를 운반할 때 중요한 영양소가 철분이에요. 그래서 보통 이제 세포 같은 경우도 산소가 있어야지 살아나잖아요. 모든 게 운반되는데 철분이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철분이 충분하면 우리 몸 아주 오장육부 장기에 산소를 잘 운반하면서 영양소를 잘 운반하겠죠. 자연히 그래서 오장육부가 건강해지고 혈관 건강, 뭐 근육, 뭐 간, 뇌 기능 모든 장기의 기능이 월등히 좋아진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타민 그 B군은요. 피로 회복이라든지 에너지 생성 또 다양한 또 그 신진대사에 관여하는 중요한 영양소인데 수용성이에요. 그래서 수용성이라서 이렇게 체내에 잘 쓰고 많아도 이렇게 남기지 않고 축적되지 않고 그냥 다 바로 바로 소변으로 배출돼요. 그래서 많이 먹어도 저축이 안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넣어줘야 되는 그런 영양소인 거죠.
그래서 현대인은 또 뭐 그 잦은 외식을 하죠. 또 음주도 있죠. 그리고 스트레스도 받죠. 또 막 만성피로 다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비타민 B군이 그 결핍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또 체내에서 생성되지 않고 외부에서 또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매일매일 소비성 비타민이에요. 그래서 비타민 B군은 소량이지만 아주 중요한 영양소고 매일매일 섭취해야 되는 영양소다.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임팩트 플러스 중에 이제 그 주원료는 지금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주원료보다 부원료가 더 막 훌륭하다고 막 말씀을 드렸잖아요. 전에는 버섯 균사체라든지 아미노산 메나폴 들어 있었어요. 이번에 새롭게 업그레이드 되면서 비파나무의 추출 분말이 추가로 더 들어갔습니다. 하나씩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 이제 부원료 중에 하나가 버섯 균사체 혼합 분말이 들어가 있죠. 여기 버섯 보시면 한 가지만 해도 너무 귀하고 되게 면역에 좋고 막 다 알고 계시죠. 동충하초, 표고, 구름버섯, 노루궁뎅이 막 이런 거 되게 좋은 버섯이라 정도는 알고 계실 거예요. 여기서 보면 그 버섯 균사체라고 되어 있는데 그 균사체는 그 우리 몸의 어떤 면역 또 그 생리 활성 기능을 되게 좋게 해주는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좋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이제 버섯을 먹을 때 그 버섯은 그냥 열매에 해당되는 어떤 자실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균사체라는 거는 그 버섯이 생존하기 위해서 영양을 흡수해서 열매를 맺어야 되잖아요. 그 열매를 맺기 위한 어떤 그 기관이에요. 그러니까 고농축으로 영양이 그 열매보다 4배 이상 영양소가 아주 그 군집해 있습니다. 그래서 균사체는 고농축 그 면역 영양 덩어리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부원료가 아미노산 혼합 분말인데요. 그 9개의 필수 아미노산 있잖아요. 그중에 BCAA는 이 딱 세 가지예요. 로이신, 발린, 이소로이신 이 세 가지인데 이 세 가지 아미노산은요, 근육 조직 그 소재가 되는 그 원료예요. 그러니까 엄청 중요한 그 원료가 되는 거죠. 근육을 만들어내는. 그래서 이걸 드시면 뭐 심한 운동이 했다거나 막 심한 근육 운동을 해서 막 근육이 찢어졌다거나 뭐 근력 운동 후에 또 근육을 확 만들고 싶다거나 할 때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자, 세 번째 원료가 진짜 대단한 원료죠. 메나폴. <laughs> 매나테크의 진짜 생존의 이유이기도 하죠. 메나폴은 그 매나테크만의 독점 특허로 갖고 있는 독자적인 성분이에요. 그래서 대단한 거죠. 그래서 독일의 피땡땡 주스랑 차원이 다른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 글리코 영양소의 여왕이죠. 메나폴은 에이스만난.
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세포가 손상됐어요. 손상되면 아무리 좋은 걸 줘도 그거를 잘 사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메나폴이 들어가면 손상된 세포를 회복시켜서 일을 잘하게끔, 자기 역할을 다 잘하게끔 만들어 주거든요. 그러고 나서 뭐 버섯도 넣고 뭐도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몸의 그 면역 기능의 가장 그 최고의 기초가 되는 게 메나폴이에요. 그래서 저희 부원료가 엄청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번째로 이제 새롭게 이번에 업그레이드 되면서 추가된 비파엽이죠. 요게 또 아주 훌륭한데요. 그 홍삼의 10분의 1만 먹어도 홍삼보다 엄청나게 피로회복이 잘 되고요. 에너지업이 엄청 잘 됩니다. 그래서 되게 지금 핫하게 떠오르는 그런 성분이에요. 또 요거는 또 지방을 에너지로 이렇게 전환할 때, 바꿀 때 엄청나게 빠르게 가속도가 붙습니다. 그래서 빨리. 그리고 요 원료는 막 왜 우리가 여름에 지치고 막 탈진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거를 되게 막아주는 그런 원료입니다. 그래서 새롭게 더 추가돼서 강력한 파워업 임팩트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임팩트 플러스는 천연으로 오렌지, 레몬, 파인애플이 들어가 있어서 향도 좋고요. 맛도 좋고 간편하게 휴대용으로 돼 있어서 누구한테 간단하게 나눠 먹기도 좋아요. 그렇고 이제 평상시에 에너지 충전하기가 뭐 다른 이제 막 첨가된 그런 음료 드시지 마시고 요거를 잘 활용하시면 건강하게 에너지를 잘 만들어내는 그런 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임팩트 플러스 그 섭취 대상은 뭐 다죠. 다인데 비타민 B군과 철분 동시에 섭취하고 싶은 분들, 뭐 에너지 다 원하시죠? 활기차게 신나게 생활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잘 지방대사 신진대사 잘 좋게 하고 싶으신 분들, 체력 관리, 특히 운동하시는 분들에게 진짜 강추해요. 근육이 예쁘게 만들어주고 지치지 않게 잘 대사를 잘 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거의 다 남녀노소 다 드실 수 있는 건강 음료라고 추천드립니다. 함께 드시면 더 시너지가 나는 제품이 있어요. 저희 제품 중에 뉴트리베리스랑 같이 드시면 동시에 비타민, 미네랄 완벽하게 또 비타민 B군과 완벽한 음료가 되겠죠. 그리고 운동 전후에 오스린과 함께 드시면 근육 생성하는데 아주 탁월합니다. 그리고 저희 트리플 퓨어랑 같이 드시면 그 에너지도 up되지만 디톡스가 되기 때문에 간을 어떤 개선에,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피로도가 더 빨리 사라질 수 있습니다. 임팩트 플러스는 탄산수와 드시거나 다양한 음료랑 섞어 드셔도 잘 어우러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유튜브에 보면, 매나테크 유튜브에 보면 다양한 레시피가 나와 있습니다. 여름에 잘 활용하시면 건강하게 에너지 있게 또 탱탱하게 여름을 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죠? 저도 좋아하는 선수인데요. 김하늘이라고 프로골프 선수예요. 지금 매나테크 임팩트 홍보대사에 딱인 것 같습니다. 지금 골프계에 임팩트 플러스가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저 주변에 골프하는 사람들 많은데 <laughs> 다 들고 다녀야겠습니다. 네, 그래서 같이 잘 활용하시고 또 김하늘 운동선수의 또 이미지도 활용하시면서 모두 활기차게 여름을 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 파이토 클렌즈. 네, 보기만 해도 되게 컬러풀하고 되게 예쁘잖아요. 먹고 싶잖아요. 네, 많은 음료들이 나와 있어요. 주스가 많이 있는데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는 아무리 맛있어도 몸을 해치면서까지 안전하지 않게 먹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가 안전성이기 때문에 또한 이것도 강조합니다. 파이토 클렌즈는 글루텐 프리, 그리고 콩이나 유제품에 항상 보존제가 들어가거든요. 그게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적인 뭐 색소나 향료나 맛을 내기 위한 감미료 뭐 전혀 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맛을 내기 위한 당, 그리고 액상 과당 이런 것들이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난 GMO입니다. 이렇게 훌륭한 이런 거는 제가 봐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일단 합격이에요. 자, 여러분들 채소 많이 드시고 계시죠? 저는 근데 채소를 먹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진짜 안 먹었어요. 안 넘어가요, 목에서. 근데 과일은 먹겠는데 채소는 그렇게 먹기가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고 한국 사람들 중에 제대로 하루 양을 섭취하는 거는 40%도 안 된대요. 그러니까 그만큼 과일은 모르겠어요. 채소 먹기는 참 쉽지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왜 굳이 뭐 채소까지 과일까지 꼭 먹어야 될까요? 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보면 파이토케미칼 제7의 영양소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 정도로 중요하대요, 현대인들한테는. 물론 이게 채소 과일, 이게 phytochemical은 막 생존 영양소, 뭐 아주 막 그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꼭 필수 영양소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현대인들은 너무 많은 스트레스와 여러 가지 주변 환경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제7의 영양소라고 꼭 집어서 말할 정도로 먹어줘야 된대요. 그래서 항산화 작용, 면역작용, 해독작용을 높여줘야 된대요. 환경이 좋지 않아서, 먹거리도 좋지 않아서, 그리고 또 노화의 지연이나 또 원하죠. 또 세포의 손상을 막아주기 위해서 추가로 또 먹어줘야 되는 영양소가 되어버렸습니다. 보기만 해도 컬러풀한데요. 저도 그런 말은 들었어요. 아, 야채 과일을 빨주노초 파남보 다 먹어야 돼. 그런 말은 그냥 막연히 듣긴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다 이유가 있었어요. 그 식물 고유의 특성이 있고요. 식물 고유의 역할이 있고 기능이 있습니다. 칼라별로. 예를 들어서 뭐 새싹보리, 시금치, 피망 이런 그린은 완전 강한 해독, 디톡스 작용이 뛰어나죠. 그리고 빨간 뭐 딸기, 석류, 비트 이런 것들은 혈관 건강에 또 탁월합니다. 그리고 옐로우, 뭐 당근, 오렌지, 호박은 눈 건강이잖아요. 눈 건강에 또 탁월하죠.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마늘 이런 거 많이 먹죠. 양파 이런 것들은 또 항산화 기능이 또 뛰어납니다. 그리고 블루베리 이런 거 보라색들은 이런 것들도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고 혈관 질환에 되게 도움이 되는, 그래서 각각의 고유 특성이 있기 때문에 빨주노초 파남보 다 먹으라고 했구나, 그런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채소 이제 과일들 이제 근데 이런 것들을 잘 먹기가 어려운 게 조금 이런 것들을 우리는 지금 외식도 많이 하죠. 그리고 이제 뭐 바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과일, 야채를 먹어야 되는 거는 아는데 저도 어느 날은 좀 챙긴다고 과일과 야채를 일부러 많이 사다가 넣어놔요. 아, 좀 챙겨 먹어야겠다. 근데 또 바빠서 외부에서 외식하고 뭐 하다 보면은요, 어느새 과일도 막 시들시들해 있고 야채는 물러서 막 국물이 뚝뚝 떨어지고, 아, 너무 아까운 거예요. 가격도 만만치 않은데. 근데 또 이런 말도 있잖아요. 또 그 야채나 과일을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농약도 같이 먹는 거다, 뭐 이런 말도 있고, 또 아까워서 또 조리를 하면 또 조리 과정에 또 영양소는 또 다 파괴가 되고 좀 난감해요. 그래서 또 만약에 또 맘 먹고 한상 차려 먹으면 그게 진짜 비용도 만만치가 않고 막 제가 배가 터지도록 먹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뭐 채소 과일 이런 것도 한줌 가루로 뭐 간단하게 먹는 시대가 된 건 이상한 게 아니에요. 그게 오히려 보면 가성비가 좋고 더 실용적이고 시간을 아끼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어떤 걸 선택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 뿐이지 가루나 이런 액상으로 먹는 거는 이제 당연하다, 필요하다라는 게 돼버렸죠. 먼저 그린 새싹 먼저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린 새싹은 여기서 보시면 그 그린 애플하고 새싹보리가 주 원료이거든요. 네, 그 새싹보리는 폴리코사놀과 클로로필이 있어서 그 노폐물 청소 왕이에요. 그러니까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또 디톡스 음료로도 많이 사용을 해도 됩니다. 디톡스 효과가 뛰어나고요. 여기에 이제 그린 애플의 그 애플 페놀은 일반 사과보다 10배 이상 폴리페놀이 높아요. 그래서 지방대사, 지질대사, 뭐 체지방, 당연히 체지방 억제하겠죠. 그런 기능이 아주 탁월합니다. 두 번째로 당근 오렌지는 당근하고 오렌지가 주 원료입니다. 당근은 그 항산화 영양소와 비타민 A의 어떤 전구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비타민 A 다 알다시피 이제 시력 보호에 되게 좋은 원료이죠. 전 당근을 안 먹거든요. 당근 완전 싫어합니다. 근데 여기에 오렌지가 들어가서 되게 맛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먹어봤는데 나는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근을 못 먹는 저에게도 이게 아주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맛있게 여러분 시력 보호를 위해서 드시기 좋은 음료입니다. 네, 세 번째로 비트베리죠. 그 빨간무가 비트죠. 빨간무의 비트하고 여기 베리류의 왕이죠. blackcurrant죠. 그 비트의 붉은색은 베타인이라는 그 성분이 있어요. 근데 그 성분은 토마토의 8배에 달하는 항산화 기능을 합니다. 완전 탁월하고 또 베리의 왕 여기 blackcurrant에는 안토시아닌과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세포를 건강하게 젊게 해주고 산화를 막아주는 탁월한 기능을 합니다.
주원료도 훌륭한데요. 저희는 또 항상 부원료가 또 만만치가 않습니다. 부원료에는 추가로 20가지의 채소가 들어있고요. 또 아세로라 체리, 뭐 알로에베라 겔, 알로에베라 겔은 에이스 만난 글리코 메나폴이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식이섬유, 뭐 비타민, 미네랄, 뭐 아미노산 그런 항산화 성분이 아주 상당히 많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또 하나 더 추가로 한국 사람들 소화에 많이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소화 효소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런 건 진짜 무조건 마셔야 됩니다. 거기에다가 매나테크의 파이토 클렌즈는 과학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세 가지 특징을 보시면 인정을 하실 거예요. 첫 번째로 CMGT 공법은요. 완전히 극저온에서 급냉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그 마이크로 마이크로 이하로 분쇄해서 본래 영양 성분을 모두 담았어요. 그래서 그대로 담을 수 있는 공법으로 했고요. 또 두 번째는 급동결 기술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원물의 색깔 되게 이쁘잖아요. 원물의 색깔과 맛과 향과 어떤 물리적인 거를 전혀 손상시키지 않고요. 그대로 모든 과일, 야채는 열에 민감한데 그거를 최소화시킨 거예요. 그대로 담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FBG 기술. 분말들은 막 흔들어도 이렇게 밑에 뭐가 남아있고 뭔가 그 감이 안 좋거든요. 목 넘김이 안 좋거든요. 근데 이 기술로 인해서 뭐 원물 손상은 최소화했지만 그냥 흔들면 물에 싹 순식간에 녹아버려요. 너무 예쁜 색깔이 되죠. 그래서 이 세 가지 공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어떤 주스와 겨뤄도 감히 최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파이토 클렌즈는 그냥 자연 그대로 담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무것도 넣지 않았는데도 저렇게 마실 수가 있어? 저렇게 칼라가 예쁠 수가 있어? 그게 과학이죠. 아무것도 추가하지 않고 색을 내지도 않고 막 그랬어요. 그런 음료이고 천연 비타민, 미네랄, 또 phytochemical까지 완벽하게 섭취할 수 있고요. 이렇게 세 가지를 하나하나씩 섭취하면 하루 기준치 100% 섭취 끝이에요. 그러니까 굳이 과일은 그냥 씹는 맛으로 즐기시고 굳이 영양을 위해서 과일 한 알음씩 안 드셔도 되고요. 채소 막 이렇게 안 드셔도 되는 거예요. 요거를 충족하시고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가족들하고 담소나는 정도로 과일은 드셔도 될 정도로 완벽하게 커버가 됩니다. 저도 채소를 안 먹는데 어린이들은 오죽 안 먹겠어요? 어린이들 채소 막 일부러 감춰서 막 잘게 썰어서 주고 해도 그것도 어느 정도죠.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린이들에게도 채소를 쉽게 먹을 수 있게끔, 그러니까 채소의 영양분을 그대로 줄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거죠.
다양한 유튜브에 다양한 레시피가 진짜 엄청난 많이 레시피가 있습니다. 뭐 요거트에 요구르트에 샐러드에 막 여러 가지 다양하게 뭐 주먹밥에 넣어서도 하고요. 다양한 방법으로 아이들에게 맛있게 색깔도 되게 예쁘잖아요. 그래서 다 즐길 수 있게 하고요. 여러 가지 주스와 혼합해서 믹싱해서 블렌딩해서 해도 잘 섞입니다. 오히려 칵테일 이렇게 해서 마시면 더 맛있을 정도로 여러 가지 다양한 주스와 잘 화합이 돼요. 그래서 잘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바쁜 직장인들 어떻게 다 일일이 못 챙겨 먹죠. 휴대용으로 갖고 다니면서 즐기시고, 어르신들도 치아가 안 좋아서 뭐 이렇게 다 과일 막 그 야채 잘 씹어서 못 드시거든요. 그런 분들한테도 충분하게 다 섭취할 수 있도록 잘 안내해드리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씩 섞어서 데일리 그 미네랄 워터에 섞어서 데일리로 비타민 워터처럼 연하게 드셔도 되고, 요즘에 뭐 그 마녀 주스, 해독 주스, 또 ABC 주스 막 이렇게 다들 좋아하세요. 이제 그런 거 먹어야 된다는 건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농약이 있죠? 뭐 원물 그대로 100% 이렇게 1,000원으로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충분히 그 이상으로, 그 대용이 아니고 그 이상으로 훌륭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 뭐든지 하셔도 되고, 디톡스 음료로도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바쁘신 분들 모두 한여름에 건강하게 이렇게 파이토 클렌즈 임팩트 플러스를 통해서 건강하게 운동하시고 또 건강하게 여름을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